두근이 영상툰.
아! 결국 친구가 폭발해버리고 말았어요. 아! 아! 젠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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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등학교에 다닐 때부터 알고 지냈던 동창 중에 정말로 분노조절장애가 있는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와 있었던 일화를 이야기해보자면, 초등학교 1학년 때
야, 뒤지고 싶냐? 어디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까불어. 형이 잘못해놓고 왜 우리한테 와서 그래요? 끝까지 말대꾸야.
이씨, 왜 때려? 이렇게 그 형과 싸우게 되었는데 초등학교 1학년이 6학년한테 덩치에서 당연히 상대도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무서워서 피하려 하는데 그 친구가 얻어맞고 여기저기 다쳤는데도 끝도 없이 계속 달려들어 주먹을 휘두르다 더 얻어맞기를 반복하더라고요. 그때 친구가 분노조절 장애가 있다는 걸 걔 어머니에게서 듣고 알게 되었죠. 덩치 큰 형을 대상으로 얻어맞으면서도 피가 나면서도 달려들던 그 친구의 모습이 정말로 무서웠어요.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죠. 요즘도 그 약 먹냐? 그렇지. 이건 평생 먹어야 해. 아휴, 힘들겠다. 그래도 요즘은 예전처럼 막 화나서 달려들거나 하진 않으니 오히려 좋지. 치료받기 전에는 이곳저곳 다쳐서 오다 보니 부모님도 걱정을 많이 하셨거든. 이것저것 불편할 텐데 그래도 네가 좋은 쪽으로 생각한다니 다행이네. 아직도 컨트롤은 잘 안 되지만 화났을 때도 사람을 공격하지 않을 수 있게 교정도 받고 있으니 앞으로는 더 좋아질 거야. 잘 되면 좋겠네. 이렇게 정신과 치료를 받으며 제 친구는 좀 괜찮아졌어요. 원래는 일반 학교에도 못 다닐 정도였는데 이젠 누가 건들지 않으면 평범한 일반인과 같아졌죠. 그렇게 중학생 생활은 평범할 줄 알았는데 반에 자칭 미친놈이라는 불량한 애가 있었어요. 하루는 걔가 그 친구에게 다가오더니
야, 너 뭔데 맨날 조퇴하고 약 먹고 하냐? 아프냐? 뭔 병인데? 깨병 아니냐?
말을 걸더라고요. 자칭 미친놈이라며 애들에게 시비를 잘 거는 녀석이라 걱정이 돼 신경 쓰고 있었는데 그 뒤에 다시 보니까 병신이었네. 빡치면 누구나 다 눈 돌아가지 무슨. 야, 너 싸움 좀 잘하냐? 이러며 시비를 걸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급하게 가서 말리려는데 아! 결국 친구가 폭발해버리고 말았어요. 아! 아! 젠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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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를 내며 앉아있던 의자를 들어 책상을 내려치는데 역시나 말릴 수가 없겠더라고요. 아! 아! 그러며 한참을 책상을 때리는데 다행스러운 건 정말로 친구가 교정이 잘 됐는지 화가 나도 사람에게 폭력을 내지 않고 책상만 때리더라고요. 결국 자기 책상이 다 부서져서 이어주는 쇳덩이만 남았는데도 계속 내리치던 친구는 지쳤는지 주저앉았고 저는 선생님께 이 사실을 알려 그 친구를 조퇴시켰어요. 모든 일의 원흉이었던 불량한 애는 그 뒤로는 친구에게 겁을 먹고는 다시는 그의 근처에도 못 가더라고요.